국회 얘기로 좀 넘어가죠. 저 이번에 대정부 질문하면서 또 민주당 의원들과 한동훈 장관의 설전이 벌어졌는데 그 애모 얘기 나오는 거는 저도 아주 놀랬습니다. 뭐 그대 앞에만 서면 아니, 민주당 의원들은 왜 그런 질문을 하나요?
장관님, 애창곡이 있습니까?
예?
애창곡이 있습니까?
예?
애창곡이 있습니까?
애창곡이요? 뭐 윤도현은 아닌데요. 뭐 제가 특별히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우리 한동훈 장관이 이끄는 검찰을 보니까 우리 한동훈 장관의 애창곡은 김수희의 애모가 생각이 납니다. 김수희의 애모가 생각이 납니다.
말씀하십시오. 예. 말씀하십시오. 예. 예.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국민들께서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장관님, 윤석열 정부와 장관님이 작아져야 할 것은 권력이 아닙니다. 국민과 역사 앞에 겸손해야 되는 겁니다. 장관님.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뭐 같은 민주당 아니에요. <laughs> 다만 저는 뭐 한동훈 장관 뭐 제가 늘 뭐 굉장히 유능한 사람인 것 같아요. 말씀도 잘하시고 다만 본인이 자기는 할 일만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기 할 일은 안 하고 다른 말씀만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법무장관이 법무행정의 최고 책임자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의 최고 법무참모이고 대개 뭐 검찰, 행정, 출입국 관리 또는 외국인 관리, 범죄 예방 이런 전반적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국회의원들이야 정치인들이니까 국민들이 관심을 갖는 정책 현안들을 물어볼 수 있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좀 드라이하게, 좀 건조하게 답변하시면 되는데 일일이 그걸 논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물론 뭐 저는 민주당 의원들의 질문이 이렇게 뭐 썩게 썩게 보긴 좀
아니, 저도 정성호 의원님 의견은 참 많이 동의하는데 민주당 의원들이 너무 못하니까.
예. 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니 근데 한동훈 장관 보세요.
예.
한동훈 장관이 그 모드가 두 개가 있거든요.
예.
그런 식의 이제 전투 모드가 있고 또 하나는 정말 협치 모드가 있거든요.
예. 예.
대개 보면은 예컨대 류호정 의원과 비동의 강간법 가지고 논의할 때 너무나 모범적이거든요.
예. 예.
서로 의견도 좁혀지는 모습들을 보였고.
네, 내내 바쁘신데요. 저는 뭐 김건희 여사 얘기나 전국 얘기 같은 거 안 할 거니까 정책 질문만 할 거니까 네, 너무 전투력 발휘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법무부 장관님께서는 비동의 강간죄 도입 반대하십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있다는 거 동의하고요. 그리고 제가 성범죄 피해자를 위해서 굉장히 그 편에 서는 입장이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저는 현장에서 법률가로서 오래 있었던 사람으로서 법을 그렇게 도입했었을 경우에 현장에서 입증 책임이 검사가 아니라 해당 피고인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조문 구조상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너는 제목 보고 어느 편이야? 라고 하면 평행선 긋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서로 건설적인 토론을 해서 국민들이 공론을 형성해 가시면 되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속이 시원하신가요? <laughs> 네, 저도 반대 측 입장을 충분히 듣고 또 서로 건설적인 토론을 해야 이 법안이 통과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가볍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발의자로서 굉장히 절실한 마음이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위원님의 그 유튜브 4개 그것도 다 봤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굉장히 어려운 사안들이 있는데 참고로 그 중에서 감자탕 사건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유죄가 확정된 겁니다. 현행법으로. 그러니까 그거는 그것 때문에 비동간이 필요하다는 논의는 조금 안 맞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은 했었어요.
네, 다음에 토론회 열 테니까 그때 꼭 법무부에서 한번 나와주셨으면 좋겠다는 <laughs> 말씀 먼저 드리고요. 사실 이런 공방을 하면서 20년 동안 멈춰 있었거든요. 저는 좀 나아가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저희는 그 선의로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계속 그런 차원에서 좋은 지적을 해주시면 제가 가슴을 열고 받아들이겠습니다.
다음번에 토론회 하면 꼭 법무부에서 한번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나 멀쩡한 모드거든요. 근데 이 의원을 딱 끼워놨을 때 작동이 되는데 다른 건전지를 넣었더니 작동이 안 된다는 게 건전지 문제죠. 건전지 문제죠. 근데 이게 이제 그 문제가 되는 사람들 다 모으면 그 처럼회 소속 아닙니까?
예.
제가 볼 때는 좀 국회의원 함량이 좀 솔직히 말하면 좀 모자라는 분들이거든요.
아니, 저는 뭐 국회의원들이야 사실은 뭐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여러 가지 사안들 질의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대통령의 참모이고 국무위원인 장관이 거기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답변하는 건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사실은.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것도 저는 국회의원 특권의식이라고 보는데 두 가지 요소가 있어요.
네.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불만이 있는 거는 과거에 다른 장관들하고 태도가 다르다.
예.
그죠?
그렇죠.
달라요.
예, 다릅니다. 예.
근데 그건 이제 국회의원 출신, 정치인 출신들은 좀 달라요. 사실은 공무원들에 비해서 따박따박 다 방방합니다. 기에 기싸움 하고요. 눌리지도 않고. 박범계 전 장관도 비슷했어요. 근데 국회의원은 봐줘요. 같은 의원이기 때문에. 근데 한 장관은 아니거든. 그리고 나이도 좀 상대적으로 어리고. 그래서 이제 특권의식이 있다는 건 왜 같은 국회의원이는 따박따박 어떻게 보면 이제 싸가지 없다는 말로 표현하죠.
소설 쓰시네도.
이거 봐주면서 왜 비국회의원 출신이 저런 태도는 봐주지를 못하냐.
<laughs>
여기에 불공정하다고 하는 게 있고, 민주당은 거기다 하나 더 있지. 한동훈 장관이 너무 떠가지고 한번 걸어가지고 같이 떠보려고 하는 이제 정치적 욕심이 있는 건데 거기서 이제 판판이 깨지는 거지. 일단 팩트 조사하는 것부터 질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한 장관을 보면 열심히 하고 똑똑해요. 그리고 정확히 정리를 하고.
그래서 민주당의 저런 모습이면 한 장관은 계속 뜰 수밖에 없다. 너무 좀 부럽다.
그러니까 예.
지금 하 의원님께서 국회의원들이 특권의식이 있다, 뭐 이 말에 저 굉장히 동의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얘기 드린다라고 하면 박범계 의원이 그 라디오 인터뷰에서 한동훈 장관은 마음이 이미 콩밭에 가 있다, 여의도에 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본인의 지금 행동과 말과 여러 가지 처신을 보면 이미 마음은 그 여의도 밭에 와 있는 거예요. 콩밭 대신 여의도 밭. 마음이 계속 여의도 밭에 와 있으니까 이게 그런 묵직함이 없는 거예요. 이미 정치인이에요. 정치인의 언어를 쓰고 있고 늘 정치적 현안에 대해서 언급할 때만 신이 나고 법무행정에 대해서는 최근에 무엇을 언급했지, 무엇을 깊이 행정을 천착하고 있지 않은 그런 의문이 들 정도니까 조만간 나올 것 같은데.
박 장관님께서는 저랑 이제 법사위 자주 뵙잖아요. 거기서 말씀하시면 좋겠어요. 맨날 맨날 다음 날 무슨 뭐 저 친한 라디오 방송 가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냥 저 있을 때 당당히 말씀해 주시면 저도 잘 설명드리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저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의도는 가끔만 오잖아요. 부를 때만. 예.
근데 박범계 장관 우리가 기억하다시피 전 정부에서 나는 법무장관이기도 하지만 그 이전에 민주당 국회의원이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은 175석의 집권 여당입니다. 저는 지금은 행정부의 법무부 장관으로서 일을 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국회의원이기도 합니다. 민주당의 당론으로 어떤 의견이 모아지면 당연히 따라야 됩니다. 따를 것입니다.
법무장관이지만 국회의원이 더 중요하다, 이 얘기를 본인이 하셔놓고 이제 와서 뭐 여의도에 마음이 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신다라고 하면 너무 이율배반적이죠.
그게 그러니까 저는 뭐 그런 게 별로 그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물론 뭐 한동훈 그 여당 지지자들과 한동훈 장관을 좋아하는 분들은 뭐 좋게 볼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장관이 해야 될 가장 큰 일이 국회에 와서 의원들을 설득해갖고 법안들을 통과시키고 또 정책들을 갖다 관철하고 또 예산 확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어쨌든 야당 의원들 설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뭐 야당 의원의 질문 자체가 적절치 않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이 똑같은 방식으로 사실은 대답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뭐 그게 국민으로서는 뭐 보기 좋은 자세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게.
아, 근데 그 이전에 일단은 국회의원들이, 특히 민주당 의원들이 한동훈 장관을 장관으로 봐야 돼요.
네.
장관으로 보질 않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의 후계인, 정치인으로 본단 말이죠. 공격 자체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정치적 공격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응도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이 정권에서 여러 장관들이 있는데 그나마 자기 일 좀 제대로 하는 장관이 누굽니까? <laughs> 법무부 장관이거든요.
다른 장관들 다 두고 특히 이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공격들을 해야 될 때는 이것은 장관으로서의 그의 직무에 관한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정치적인 상대자, 그다음에 다음에 유력한 저쪽의 주자 이런 쪽에서 미리 그렇게 정치적 견제구를 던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애초에 질의 자체가 왜곡돼서 들어가요. 앞으로는 정말 장관으로는 장관에 대한 질문을 하라는 거고 장관에 대한 대답을 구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제가 뭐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싶으면 금태섭 의원도 이제 의원 생활을 해봤지만은 국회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왔을 때 법무부 장관이 와갖고 구속영장에 그 설치된 범죄 사실을 그대로 다 이야기하고 그래서 구속영장 발부 필요성 다 얘기한 적이 사실 없어요.
처음이에요.
사실은 국회법의 여러 가지 규정들을 제가 아무리 봐도 법무부 장관 국회에 와서 서울지방법원 어느 판사로부터 체포동의안을 갖다 받아달라는 요청이 왔으므로 이거 보냈다.
제가 봐도 처음이에요.
알아서 판단하라. 이렇게만 이야기하고 말았거든요. 그게 맞는 거예요. 사실 아니 그게 아니라 구속영장을 갖다가 피의 사실을 그다음에 도주 및 증거인멸의 우려를 갖다가 판사 앞에 가서 얘기를 해야 될 문제지 최종적으로.
아니, 그게 다른 거예요. 그게 왜 맞다고 보시는 거예요?
거기 가서 거기 시작이지 그 전에 국회 앞에서 전 국민 상대로 다 얘기하는 건 국회법의 취지에도 안 맞는 것 같아요.
저 반대인데 저는 한동훈 장관이 맞고 과거, 그러니까 의견이 다른 건데 과거 법무장이 다 틀렸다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네.
왜 그러냐면 저도 초선 들어와서 체포동의안 국회에 올라온 게 여러 번이거든요. 그러면 검찰에서 올린 거잖아요. 검찰은 법무부 산하예요. 법무부에서 올린 거예요. 그럼 법무부에서 올렸으면은 올릴 수밖에 없는 필연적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설명을 안 해주고,
아니 그거는 저 영장, 아니 구속영장이 첨부돼 왔기 때문에 의원들 읽어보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그게 또 다르죠.
그러나 장관이 국민들 앞에서 범죄 사실과 구속의 필요성을 갖다 세세하게 증거까지, 구체적인 증거까지 얘기하는 건 저는 이거는 그야말로 거의 뭐 피의사실 공표, 사전 공표에 해당하지 않는가라는 생각합니다.
아니 국회의원이 국민의 대표 같은 말이고요.
저는 그 문제하고 최근에 그 헌법재판소 그 선고된 내용에 관련해 갖고 저는 그것도 적절치 않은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어쨌든 헌법재판소가 대한민국 최고 헌법수호기관인데 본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뭐 어쨌든 존중을 하지만 실전 적절치 않은 판단이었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는 저는 장관으로서 국민으로서 할 수 없는 얘기 같아요.
글쎄요, 저는 의견이 굉장히 다른데.
그게 좀 과도한 것 같아요. 네.
아니, 그 필요성을 갖다 세세하게 얘기하는 게 왜 문제인지 모르겠고, 당연히 판단을 돕기 위해서는 세세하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민주당 의원들은 그것이 국민들한테 알려지는 걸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아니 그 내용은 판사 앞에서 판사만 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판사가 봐서 판단할 문제지 유죄의 예단을 갖게 만드는 거죠.
아니, 의원들도 거기 표결, 그러니까 의원들도 표결을 해야 되는 거고 국민들도 지금 국회의원들이 표결이 옳았는지 틀렸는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사실은요. 네.
그걸 얘기를 들어봐야 되는 겁니다. 그걸 자세하게 얘기하는 게 왜 문제인지 모르겠고 사실 그 헌법재판소의 판결 그건 존중한다 그랬잖아요. 그건 법무부 장관으로서 존중해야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또 존중하지 않을 수도 없잖아요. 하지만 개인적인 의견은 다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그 판결이 상당히 많은 법조인들에서 비판을 받고 저만 해도 이거 이상하다. 어떻게 절차가 위헌인데 결과가 유효해? 그렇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런다는 얘기인가?
거기서 법 비판적인 시각을 갖다 개인적으로 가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장관이다라고 하면 자기 양심까지 바꿔야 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아니, 근데 장관이 그런 개인적 의견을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사실 그게.
공직 행동에서는 아니 왜 안 됩니까?
네.
장관이다 하더라도 자기 개인적 의견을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건 헌법이 보장한 자유인데 그것에 따라서 장관이 자신의 견해까지 바꿔야 되나? 헌법이 보장한 양심의 자유까지도 부정해야 된다? 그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그 부분이.
아니, 그리고 이제 헌재 판결에 대해서도 민주당 발언들을 보면 존중하지만 나는 찬성하지 않는다. 이게 민주당의 전형적인 그 대응 방식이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방식이 맞는 게 헌재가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잖아요. 시기에 따라서 판결을 달리 하잖아요. 예를 들어 간통유죄가 과거에는 합헌이었다가 위헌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시기가 바뀌면 헌재 판단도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견은 충분히 있는 거고, 그 이견 대통령도 이견 가질 수 있고 장관도 이견 가질 수 있죠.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 안 되죠.
네, 지금 불체포 특권 문제에 대해서 체포 동의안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국회가 그 권한을 아예 없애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laughs> 검찰이 법무장관이 와서 읽을 일도 없고요. 다 자발적으로 나가서 이 법원 앞에 판사 앞에서 판단을 받겠다라고 얘기하면 뭐 다 끝나는 문제가 아닐까.